자, 어느 가방의 원가의 25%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다. 이 가방을 정가에서 X% 할인하여 판매하려고 하는데 손해를 보지 않고 판매하려고 할 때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 정가의 X%라고 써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원가를 다른 문자로 자, 원가를 대문자 A라고 두면, 자, 첫 번째 25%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다. 그러면 정가는 1.25A가 될 겁니다. 원래 가격에서 0.25, 25% 이익을 붙이게 되면 이게 정가고, 정가에서 X% 할인하여 판매했다. 그러면 X% 할인해서 판매했으면 여기에다가 곱하기, 자, 1, 1은 식이 지금 풀어서 적으면 이렇게 된 겁니다. 지금 정가에서 정가의 X% 100분의 X만큼 할인한 겁니다. 여기가 지금 정가, 그 다음에 여기가 할인된 금액이니까, 할인한 금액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다 한 게 바로 판매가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판매가가 손해를 보지 않는다. 손해를 보지 않고 판매하려면 판매가가 뭐보다는 커야 될까? 원가보다는 커야 되겠지, 맞지? 내가 1,000원에 주고 사왔으면 1,000원보다는 더 비싸게 팔아야지 우리가 손해를 안 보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식을 풀면 된다. 자, 간단하게 한번 하고 가자. 여기 A, 여기 A, 여기 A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A로 약분 가능하다. 그러면 1.25, 1.25 곱하기 100분의 X, 그 다음에 여기는 A로 약분해서 1이 된다. 자, 양변에 125 곱해버리자. 125 100을 곱해버리면 여기가 125, 여기 125, 계산이 조금 복잡하니까 여기에 100을 곱해버리고 지금 곱하기 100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식을 오른쪽으로 넘겨버려. 그러면 부등호 오른쪽으로 125 곱하기 100분의 x를 넘기고 여기 있던 100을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여기는 25만 남게 되겠죠. 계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분수로 해도 되고. 자, 그러고 나면 25로 약분이 가능하다. 25 약분하면 1, 25 다섯 번 들어간다. 그러면 이렇게 또 약분해버리면 1, 이렇게 약분하면 20. 그럼 20을 여기에 곱해버리면 x는 20 이하가 된다. 그래서 부등호할 때는 미지수를 왼쪽에 적고 이렇게. 그래서 최종 정답은 가장 큰 수는 20까지는 가능하다. 답은 4번.